지금 막 들어오신 최태욱 선수의 흑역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자마자 하는 거예요?
네, 사, 네, 살펴보시기 전에 여기 이게 저, 선물.
이건 또 뭐죠?
이거 뭐예요?
레드카드도 아니고 초시계.
네.
백 미터 십일 초 뛰는 거야?
터키전 십일 분 뛴 거.
어! <laughs> 자, 여기 여, 영상 보시죠.
오, 이때는 크로아티아와의 우리 팀의 경기인데 이때만 해도 최태욱 선수가 굉장히 잘했죠. 그래서 어떻게 보면 히딩크 감독의 황태자가 되지 않겠나 이런 예상들도 많이 했었거든요. 자, 이럴 뻔했는데 최태욱 선수가 아쉽게도 좀 잔부상이 많았어요.
어, 박지성 선수네요?
예, 부상이 좀 많으면서 박지성, 이천수, 차두리 같은 선수들이 등장을 했고 십일 분을 나와서 뛴 것이 그 전까지의 최태욱 선수의 어떤 천재성이라든가 모든 어떤 총알탄 사나이로의 또 아주 어, 이름값에 비하면 이 월드컵에서의 실제 출전 시간이나 활약도가 좀 미미했다.
음.
십일 분의 사나이 최태욱. 이것이 저희가 오늘 준비한 흑역사입니다. 네.
자, 뭐 당시에 그 상황이 어떠셨어요?
어, 히딩크 감독이 그래도 저는 되게 좋아하셨어요. 이제 김병지 선배님과 좀 틀리게 조, 좋아하셔가지고 <laughs> 어, 바로 직전인 월드컵 직전인 그 프랑스전하고 잉글랜드전에 이제 어, 베스트 멤버로 기용을 해주셨어요.
네.
근데 이제 제가 그거에 보답을 못했죠. 어, 경기력이 못 올라가고 흡족을 못 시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폴란드전에 첫 경기에 이제 벤치로 가는 그런 아픔을 겪었죠.
아니 그래도 히딩크 감독님이 병지 형과는 다르게 저는 좋아하셨다.
예.
아, 그 말씀을 굉장히 강조했거든요, 지금.
당시 그 관계가 굉장히 조, 좋았던.
네, 저한테는 항상 럭키라고 해주시면서, 예, 저한테, 예, 예, 제 별명이 럭키였어요.
어, 럭키, 어, 애칭으로요?
이제 행운이 좋다. 뭐, 뭘, 골이 안 들어갈 건데도 너는 골이 들어간다. 뭐 그런 식으로.
그게 아니지.
예, 행운. 럭키였죠.
너는 이천이 년 팀에 들어온 그 자체가 행운이었다.
네, 그것도 맞고요. 마지막에 승선했거든요, 제가.